안녕하세요. 순이정원입니다. 오늘은 시흥시 계수동에 있는 연이네 수제 화분 다육이에 나왔답니다. 유리창문에 연이네다육 수제 화분 이렇게 창문에 적혀 있네요. 안에 예쁜 다육이들이 많은 것 같아요. 안으로 들어가서 어떤 다육이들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으로 들어왔어요. 들어왔는데 아유, 라울 좀 보실래요? 라울이 이렇게 따글따글하니 이 아이들이 굉장히 묵은 아이들이네요. 자, 이 아이들 한 포트 6,000원씩이래요. 라울 이렇게 알알이 아주 사탕처럼 땡글땡글하죠? 요거 보세요. 이렇게 라울 6,000원. 그래갖고 요거 포트에 아유, 요거 이제 화분 분갈이 해놓으면 가격이 또 껑충 뛸 거예요. 요 밥 좀 보세요. 이렇게 되기까지가 또 몇 년이 걸리죠. 라울들 워낙 라울들은 다 좋아하시니까. 얘는 이렇게 핑크빛으로 또 물이 들었어요. 이렇게 예쁜 아이들 한 포트 6,000원씩입니다. 자, 여기도 아유 귀여워. 요거는 한 포트가 여기 20,000원씩이에요. 요거는 좀 더 크고요. 목대도 길어요. 여기 20,000원씩. 이렇게 따글따글해요. 아이들이 얼마나 묵었는지 요 화분 속에서 예쁘죠? 이렇게. 자, 여기 계수동에 저 예전에 한번 왔다 가고요. 오늘 이렇게 지나다가 또 여기 농장 투어로 제가 여기 왔답니다. 요거 이제 첫 번째 아이는 제가 라울을 소개시켜 드렸고요. 저쪽 아이들 많은 쪽으로 또 이동을 해 볼게요. 요거는 홍매화인데요. 홍매화 요거 12,000원씩이에요. 12,000원씩. 홍매화는 워낙 예쁘게 물이 들어서 다들 좋아하시죠? 요렇답니다. 이렇게 이쁜 아이 12,000원씩. 요즘에는 홍매화가 또 잘 안 보이더라고요. 홍매화 요거는 아우 굉장히 따글거리게 굳혀진 아이예요. 아, 요거는 얼마일까요? 요건 25,000원이래요. 25,000원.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아주 따글거리게 이렇게 생겼답니다. 예쁘죠? 이제 묵은둥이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거 데려다가 이렇게 하시면 돼요. 아이 얼굴 좀 보실래요? 이렇게 따글따글따글하니 아주 예쁜 아이고요. 자, 또 전체적으로 이 안에 전경이에요. 다육이들이 상당히 다양하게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이제 오래된 아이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요거를 다 소개는 못 시켜드리고 군데군데 예쁜 아이들 제가 그것 좀 몇 가지 좀 보여드릴게요. 요 백봉이 4만원이래요. 근데 굉장히 묵었어요. 근데 여기에 아가야가 또 이렇게 따글거리고 올라오고 있죠. 너무 이뻐요. 귀엽고. 자, 이렇게 묵은둥이에요. 목대가 목질화가 돼갖고요. 이렇게 굵게 이렇게 생긴 아이고요. 요거는 이제 5만원이래요. 5만원. 5만원 하는데요. 요거는 이제 양쪽으로 팔이 벌리고 있고, 아이들 보면 이렇게 백봉은 오래될수록 이렇게 핑크빛을 내거든요. 이쁘죠? 얘도. 요거는 오두인가 그래요. 오두. 이런 아이 속에 있어 갖고 얘는 꺼내볼 수가 없네요. 그리고 요 아이는, 얘는 아유 이름표가 Fire and Ice. 아, 요거는 그냥 가격도 없고 하니까 그냥 요런 아이가 있다는 거 한번 보시고요. 자, 여기 한번 볼까요? 여기 굉장히 큰 대품 아이가 있는데요. 미국 블루라이즈. 얘는 3만원이래요. 3만원. 근데 이렇게 멋있게 생겼어요. 목대 좀 보실래요? 이렇게 이제 묵은둥이들 상당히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거든요. 요런 아이들 아주 멋지고요. 얘는 이제 하늘색으로 된 아이가 오래되어서 핑크빛으로 이렇게 물이 들었어요. 자, 여기 보면 아우, 너무 이쁜 아이들이 많아가지고 제가 가격표 있는 것만 좀 보여드릴게요. 얘는 오스만투스라고 해요. 오스만투스. 요거 오래된 아이인데 머리가 하나짜리는 10,000원씩입니다. 10,000원. 이렇게 오래됐거든요. 요런 아이는 근래 들어서 못 본 것 같아요. 저도 오스만투스 이렇게 생긴 아이 있고요. 요거는 이제 2두짜리. 2두짜리는 20,000원 합니다. 2두. 제 중간중간에 보면 이렇게 제가 여기 이 아이는 여미림이라고 하는데요. 색감이 너무 이뻐요. 색감이. 요 포트에 이 아이는 3두로, 어머, 여기 아가야도 또 올라오고 있네요. 이 아이, 요거는 7cm 화분이에요. 여기 얼굴이 다 꽉 찼어요. 얘도 얼큰이에요. 얼큰이. 이 아이는 아이가 얼굴이 군생으로 요런 아이들 있고요. 요거는 한 포트가 여미림 8,000원씩이에요. 여기까지만.
여기 얼굴 하나짜리 여기까지 8,000원씩 합니다. 이쁘죠? 색감 자체가 아주 붉게 물이 들어서 너무 예뻐가지고 이렇게 자 보세요. 그리고 가격표가 제가 있는 것만 몇 가지만 보여드릴게요. 아, 얘는 가격표는 없는데요. 얘가 벨타나인가 그래요. 근데 너무 예쁘게 생겼죠? 벨타나. 목대 좀 보실래요? 제가 벨타나를 키우고 있어서 아우 진짜 예뻐요. 이렇게 자 보시고요. 여기 마디바, 다들 좋아하시는 마디바는 요거 한 포트가 얼굴이 두수가 하나에 4,000원씩이래요. 그럼 얘가 얼굴이 4개니까 요거 14,000원, 4, 4, 16, 16,000원인데 이렇게 해 놓으셨네. 이거 얼굴 하나가 4,000원씩으로 생각하면 돼요. 요것도 16,000원. 요거는 3, 42, 12,000원. 얘는 얼굴이 좀 크네요. 이렇게 얘도 16,000원이에요. 근데 예전 같으면 굉장히 비쌌는데 지금은 가격들이 많이 다운이 됐죠. 마디바, 너무나들 좋아하시는 마디바랍니다. 여기 아이들이 워낙 오래된 묵둥이들이 상당히 이쁜 아이들이 참 많아요. 이쁜 아이들이. 요거는 로망이에요. 로망. 군생인데요. 여기 보실까요? 포트 안이 꽉 찼어요. 얼굴 두수가 상당히 많은 아이예요. 로망. 얘는 물이 들면 빨갛게 물이 들어서 정말 예쁜 아이랍니다. 요 아이 로망. 로망 여기 이렇게. 얘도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 사장님께서는 이제 엑스플랜트에도 납품하시고 많은 분들이 오셔서 여기 데려가는 곳이거든요. 그래서 택배는 5만원 이상 무료 배송으로 나갑니다. 그리고 여기 아이들이 요거 보세요. 요거는 둥근잎 비치 우리대. 아우 예쁘죠? 요렇게 따글따글해요. 세상에나 요거 포트 갈아주면 더 금방 내 큰 아이들 같아요. 요거는 10,000원입니다. 10,000원 둥근잎 비치 우리대. 자, 이렇게 얼굴 수형이 다 달라요. 근데 너무 이쁘네요. 이게 동글동글하니 저기 올라오는 거 좀 보세요. 따글따글하니 올라오고 있죠. 이런 아이들 있고요. 자, 요거는 보니까 링구아스예요. 링구아스. 얘는 얼마일까요?
링구아스 얘는 20,000원이래요. 20,000원. 이렇게 목대가 2두로 돼 있어요. 근데 얘도 굉장히 달궈졌어요. 보니까 달달 달궈져 갖고, 제 거는 이제 덜 달궈지니까 이게 잎장이 굉장히 길었어요. 근데 얘는 완전 달궈지니까 잎장이 이렇게 짧아지면서 예뻐졌네요. 요거 2두예요. 전부 다. 얘는 적심한 아이네요. 또 얘도 적심한 아이. 자, 이런 거를 예, 다 적심은 했어요. 얘도 그런 것 같아요. 그래도 요거 이쁘죠? 한 포트가 20,000원씩이에요. 그리고 얘는 뭘까요? 다빈치 코드예요. 다빈치 코드 제가 너무 좋아하는 아이인데 이 아이는 15,000원씩이에요. 얼굴이 4두네요. 뺑 돌려가지고 다빈치 코드. 얘는 물들면 진짜 예쁜 아이거든요. 그런 아이 다빈치 코드 15,000원씩 하고요. 요 뒤에 있는 아이는 아가야들이 밑에서 쏙 올라오고 있어요. 얘는 얼굴이 큰 아이가 두 개입니다. 아유, 얘도 조이 같기도 한데 세상에나 이렇게. 아유, 이쁘죠? 색감이 너무 이쁘죠? 자, 이런 아이들 여기 계수동에 한번 놀러 오셔서 연인의 다육으로 놀러 한번 나오세요. 오니까 정말 이쁜 아이들이 상당히 많아요. 많아서 요거 제가 이제 보면서 가격표 있는 아이들만 제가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아니면 이렇게 보시면서 이쁜 아이 있으면 여기 캡처하세요. 캡처하셔서 가격 물어보시면 알려드릴 거예요. 자, 이렇게 블루엘프도 얼마나 오래됐는지 따글따글따글하니 이렇게 예쁜 아이가 있어요. 목대 좀 보세요. 목대. 여기 이제 따닥따닥 붙어 있어서 꺼낼 수가 없네요. 얘는 조이 같기도 한데 이렇게. 아우, 예쁘죠? 색감이 제대로 물들었네요. 조이가. 자, 이거는 메비나예요. 메비나 군생. 이 아이는 6,000원씩이래요. 메비나 얘는 5두예요. 5두, 이렇게 얘는 4두. 보니까 얘가 얼굴이 이 아이는 두수가 상당히 많아요. 여기 아가야도 올라오고 이쪽에도 보니까 이것도 5두예요. 얘는 밥이 더 많네요. 네, 이렇게 해서 얘는 군생으로 키워보시는 것도 괜찮죠? 요거 메비나 6,000원씩 가격대도 좋고 이렇게 아이들 얘도 굳혀진 아이들이라 아주 짱짱합니다. 이렇게 메비나 준비되어 있고요. 얘는 백화시즈예요. 백화시즈는 상당히 귀한 아이인데 여기 오니까 백화시즈가 있더라고요. 잠깐만요. 이거 백화시즈 보니까 요거 15,000원씩이에요. 저기 써있죠? 15,000원씩.
요렇답니다. 그래서 얼굴이 다 3두예요. 그리고 하도 오래돼 가지고 목대가 이렇게 굵어요. 목대들도 요것도 이렇게, 안쪽에가 잘 안 보이네요. 전부 다 여기 이제 3두, 여기 보면 3두, 얘는 4두예요. 이렇게 해서 한 포트가 15,000원씩. 요즘에 요 백화시즈 되게 이쁜데요. 요즘 구하기는 좀 어려운 아이죠. 아무래도 핑크빛으로 아주 물들은 게 진짜 예쁘네요. 이렇게 이거 보시고요. 자, 이렇게 써있는 아이들만 제가, 색감이 너무 예쁜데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그리고 이제 여기 창도 이렇게 많아요. 창도 대품에서부터 이제 작은 창까지. 이제 이쪽에는 보면 에어니움 속 아이들이 되게 많거든요. 여기 보니까 캐시미어 같은 아이들도 많이 있고요. 이제 요 아이는 레드법사인데 조금 더 이제 물이 들면 더 이쁜 아이죠. 아직은 물이 좀 이렇게 많이 들은 것 같지는 않아요. 그래도 빨간 색깔이 참 예쁘죠. 그리고 요 아이가 얼마나 오래됐는지 목대 좀 보세요. 이렇게 목질화가 돼가지고 진짜 예쁜 아이예요. 요거 레드법사 가격은 없네요. 요거 가격이. 그리고 요거는 볼까요? 얘는 캐시미어라고 아까 알려주신 것 같은데, 아이고 빠졌어요. 가격이 12,000원인가 얼마였거든요. 15,000원. 이렇게 12,000원이요. 12,000원. 얘도 물들면 상당히 예쁜 아이들이죠. 이렇게. 그리고 이 아이는 젤리예요. 젤리. 여기 후레쉬 젤리. 후레스 젤리래요. 얘는 20,000원이래요. 20,000원. 그리고 이렇게, 아유, 여기가 가운데가 이거 보세요. 아주 검게 물이 들었고요. 전체적으로 보면 아이들이 이렇게 피멍처럼 물이 다 들었어요. 얘는 작아도 아주 야물딱지게 생겼죠? 이렇게 단단해요. 이 아이들이 오래돼 가지고 짱짱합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뭐 흑법사도 보이고요. 캐시미어 같은 아이들, 뭐 여기는 여러 가지 다양하게 이제 여기 매장에는 이렇게 에어니움 속 아이들이 상당히 많아요. 보니까 많고, 요런 아이들 한 번씩들 요런 에어니움 속 아이들 없으신 분들은 나오셔서 이렇게 구경하시고요. 이제 창, 이렇게 큰 창부터 중품 이상 되는 아이들 창부터 작은 아이들까지 이렇게 있는데, 여기 다 이름표가 있는 아이들이에요. 보면 이 이름표를 다 사장님께서 적어 놓지는 않으셨는데요. 이제 뭐 마리아 종류라든지 그런 종류로 굉장히 예뻐요. 얘 좀 보세요. 작아도 이렇게 어쩜 이렇게 깨끗해가지고 피멍처럼 이렇게 들었어요. 예쁘죠? 하나하나 보면 이렇게 쌍두, 여기는 15,000원에서 20,000원 선에서 이렇게 주신다고 합니다. 근데 이름 없는 아이들이 아니고요. 전부 다 이름 있는 아이들이래요. 근데 다 적어 놓지를 않으셔서 그러신 거니까 한 번들 나오셔서 구경 삼아 오셔서 이쁜 아이들 많이 데려가시면 더 나으실 것 같아요. 이게 사장님께서 아주 인자하게 생기셔가지고 오시면 잘해 주실 거예요. 여기 이제 따님께서 화분 같은 것도 직접 만들어서 앞으로도 이제 판매도 하실 거라고 그러더라고요. 자, 여기 창들은 제가 이름표가 없어서 대충 가격만 여기 선까지 15,000원에서 20,000원 정도 선에서 여기 20,000원까지 맞춰드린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기 작은 아이들도 있고요. 여기 보세요. 이렇게 작은 아이들도 있고 있는데, 자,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리톱스, 코노피툼 이런 아이들이 있어요. 자, 그래서 이런 매장 전경을 한번 보세요. 한번 보시고, 아유, 저도 이제 이런 쪽으로 요즘에는 이렇게 관심이 가거든요. 자, 여기 보니까 이름들이 뭐 화구도 있고 추구도 있고 루고사라는 아이도 있고 이렇답니다. 자, 얘는 자, 축전. 제 이름은 잘 모릅니다. 이런 아이들. 한번 여기 농장 전경도 보시고요. 시흥시 계수동에 있는 연이네 다육에 한번 구경들 나오셔서 이쁜 아이들 또 데리고 가시고요. 또 행복한 시간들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이만 영상을 찍겠습니다. 감사합니다.